카르마나이트는 왜 우리나라는 일본의 닌자, 사무라이, 중국의 소림사와 무역가도 같은 한국적인 문화를 메인 소재로 한 스타일리시한 액션 게임이 없을까? 라는 물음에서 한국적인 문화도 충분히 멋있는 게임의 소재로서 글로벌하게 어필할 수 있는 액션 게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게임 장르에 대해 요즘 유행하는 로그라이크 장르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그보다는 직선형의 정해진 leveling의 스테이지를 돌파하며 성장해가는 고전적 방식의 투디 플랫폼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의 첫인상인 그래픽을 보시면 무당을 내세운 메인 캐릭터나 하회탈을 쓴 적들, 기와, 그리고 한국적인 문양으로 이루어진 유아이 디자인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게임 속 그래픽에 한국적인 요소를 넣은 것은 게임 컨텐츠가 케이팝처럼 글로벌하게 영향력을 가진 실질적인 문화산업으로 인정받고자 하는 바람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래픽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픽에 이런 위험한 실험 요소들을 넣은 만큼 무엇보다 중요한 게임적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플레이어는 얼음, 마그마, 전기 등 각기 다른 컨셉과 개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테이지를 진행해가며 게임 내에서 얻은 재화를 통해 업그레이드를 하며 성장하고, 또한 스테이지 내에 숨겨진 아이템 등을 찾는 등 여러가지 고전 액션 게임들의 향수와 재미를 넣었습니다. 저희 게임은 현재 개발이 완료되어 스팀 스토어에 발매 중이며, 발매 후 국내는 물론 해외 유명 뉴스에서 긍정적인 리뷰를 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유명 해외 게임 웹진인 아이지엔의 동남아 지사에서는 저희 게임에 대해 과거와 현재 명작 액션 게임들의 히트작 모음집과 같다라는 리뷰를 메인 뉴스에서 해주셨습니다. 향후 앞으로 저희가 회사를 유지해갈 수 있다면 케이팝처럼 글로벌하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당당한 문화 컨텐츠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